지금부터 류제일 문화체육관광국장이 문화체육관광국 소관 2023년 주요 업무 계획에 대한 브리핑이 있겠습니다.
문화체육관광국장 류제일입니다. 이어서 문화체육관광국의 2023년도 주요 업무 계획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문화예술 분야는 5대 치종 목표 중 하나로 시민의 고품격 문화수요에 부응해 나갈 예정입니다. 지난해 우리 시는 27년 하계세계대학 경기대회 충청권 공동 유치에 성공한 것을 비롯해 세종예술의 전당 개관, 세종축제 및 국제정원산업 박람회의 성공 개최로 코로나19로 침체를 겪었던 문화예술계 모처럼 만의 활기를 되찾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올해는 문화예술 창조도시 조성의 원년으로 이러한 활기에 더해 생동하는 문화예술 도시를 조성하고자 분야별 사업을 더욱 구체화하고 본격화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올해 문화체육관광국은 시민의 문화향유 확대, 문화관광 산업 육성, 거점 공간 확충, 관광 컨벤션 중심도시 조성, 체육시설 기반 확충 등 5가지 주요 분야를 중심으로 해서 창조와 도전의 미래전략 수도를 성공적으로 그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생동감 넘치는 문화예술 도시를 완성하기 위해 문화관광체육 기반을 확충하고 품격 있는 삶을 위해 시민의 문화향유 기회를 확대하는 일에 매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죠? 이거를 해. 자본시장이 중소기업보다 국내 업체 안 주고 외국 업체 주고 이거는 왜 얘기를 안 해? 잊어보내려고.
그럼 다음으로 5가지 분야별로 올해 추진할 주요 업무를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싸우면서 내가 먼저 이번에 할게. 안 해. 이번에. 그 기사도 뜰 거니까 그렇게 하라.
첫째, 품격 있는 삶을 위한 문화 향유 기회를 확대하겠습니다.
아니, 시장이 기독교 놈이라 그 기독교 업체 줬다며.
도시의 품격은 시민이 누리는 문화 향유권이 얼마나 높은지, 도시 문화예술의 환경이 얼마나 갖춰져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하시면 안 해.
올해는 시민의 품격 있는 삶을 보장하기 위해 시민이 일상 속에서 문화를 향유하는 기회를 높이는 데 주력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세종예술의 전당을 활용해 100회 이상의 고품격 공연을 유치하고 세종문화예술회관에서는 어린이 가족 중심의 공연을 80회 이상 개최하고 전시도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아트트럭을 활용한 길거리 공연 70회 이상, 공실상가 등 유휴 공간을 연계한 전시 공연 프로그램을 운영해 거리 활성화를 도모하는 가치누리 문화거리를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칭 보헤미안 거리 조성을 위해서 올해에는 후보지를 검토하여 24년부터는 본격적으로 거리 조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외에도 금강 보행교를 거점으로 주 월간 공연 확대, 정월 대보름 행사, 어린이날 행사 등 정기 문화 행사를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전략적 문화관광산업을 육성해 나가겠습니다. 올해는 전략적으로 문화관광산업을 육성해 문화관광이 지역경제 활성화를 주도하는 환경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이를 위해 세종만의 독자적인 문화 콘텐츠를 발굴하여 브랜드화 및 대중화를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10월 창단한 세종시립 청소년 교향악단 단원을 추가 모집하여 4월경 창단 기념 공연을 개최하고 정기, 기획 공연 및 찾아가는 연주회 등 수준 높은 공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취타, 풍물, 전통무용이 복합된 시 대표 종합예술단인 취타대와 세종태권도 시범단 창단 운영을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관광자원과 전통문화를 활용한 빛축제와 낙화놀이 축제를 개최할 예정이며 올해 세종축제는 한글이라는 주제를 강화하고 대중성 높은 공연 콘텐츠와 가족 단위 체험 등 시민 호응이 높은 프로그램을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세종축제와 지역 상권의 연계성을 강화하여 지역 경제를 견인하는 지역 대표 축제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세종시티투어는 올해부터 교통공사에 위탁해 기간, 코스, 구매 방식을 개선하여 오는 3월부터 재개할 예정입니다. 셋째, <clears throat> 문화예술도시 거점 공간을 확충하겠습니다. 우리 시는 문화예술 창조도시라는 이름에 걸맞는 문화전시 인프라를 확충해 나갈 예정입니다. 우선 300석 규모의 세종예술의 전당 소극장 건립을 위해 기본계획 수립, 연구용역을 진행할 계획이며 향후 인근에 위치한 도시상징광장 및 박물관 단지와 연계한 문화거점 단지를 조성해 나가고자 합니다. 세종시립박물관은 오늘 25년 개관을 목표로 보은뜰공원 내 올해 착공할 예정입니다. 또한 우리 시는 전국 광역단체 중 유일하게 문학관이 없는 도시입니다. 문학관 건립 타당성 조사 및 기본계획 수립 연구 용역을 통해 지역 특성에 맞는 문학관 건립에 나설 예정입니다. 한국 근현대미술사의 거장 장욱진 화백의 생가 복원 및 기념관 건립을 위해 오는 8월까지 세부 운영계획 수립 및 연구 용역을 진행하고 연내 건축 설계를 착공할 계획입니다.
넷째, 관광 컨벤션 중심 도시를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체류형 관광객 유치를 위해 숙박 및 컨벤션 기능을 수행할 인프라를 갖춰 자족 도시로서의 경쟁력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5성급 호텔 및 컨벤션 센터 유치를 위해 관계기관 협의를 거쳐 사업 대상지를 도출하고 유치 활동에 적극 나서겠습니다. 관광산업 인프라 조성을 위해 2단계 김종서 장군 역사 테마공원을 조성을 완료하고 10월경 공원을 개장 운영할 예정입니다. 금강 주변의 누정복원 정비를 통한 관광 루트를 조성하는 등 금강누정 선유길 개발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급변하는 관광시장에 대응해 관광 자원을 체계적으로 개발하고 통합 마케팅 기능을 수행할 전문 조직의 필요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시는 조례 개정 등 행정 절차 이행을 통해 올 하반기부터 관광 전담 조직을 설립 운영해 나가고자 합니다. 다섯째, 건강한 삶을 위한 체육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올해는 오는 27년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의 성공 개최를 위한 본격적인 준비와 시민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체육시설도 지속적으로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27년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의 성공 개최를 위한 시 차원의 대회준비 전담 TF를 적극 운영하고 차질 없는 대회 준비를 위해 대평동 종합체육시설 타당성 재조사 통과 및 국비 확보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최근 수요가 급증하는 파크골프 수요에 대응해 전국대회 개최가 가능한 수준의 36홀 파크골프장과 1개소와 9홀 3개소를 연차적으로 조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계절 날씨에 관계없이 이용 가능한 전천후 테니스장을 확보하기 위해 올해 설계 및 사업비 확보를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올해 문화체육관광국 주요 업무 계획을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시는 세종대왕의 이름을 딴 도시이자 대한민국의 미래 성장을 주도하는 도시로 앞으로 문화, 체육, 관광 분야에서의 성장 잠재력이 매우 높은 곳입니다. 이에 우리 시는 올해 시민이 일상 속에서 즐길 수 있는 문화예술 콘텐츠와 관광 기반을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동시에 독자적인 문화 브랜드를 개발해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이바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제4기 세종시정과 문화체육관광국 주요 업무에 시민 여러분과 언론인들의 많은 관심과 협조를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